제 에마입니다. 에마인데, 아, 내일 시집가요. 예. 제가 이 년 반 탔는데, 에, 자전거로 바꾸기로 했습니다. 운동 부족이라서. 그래서 내일 야장으로, 어, 팔려가죠. 아, 시집 간다고 얘기를 할게요. 그래서 오늘 깨끗하게 한번 세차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자, 세차장에 왔어요. 드디어 깔끔하게 세차하러 들어갑니다. 자, 깨끗하게 청소해서 다음 주인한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년 반을 탔는데 아주 잘 탔어요. 고장도 안 나고 앞바퀴만 바꿨습니다. 아, 엔진 오일 뭐 육 개월에 한 번씩 넣어줬고요. 예, 오토바이는 엔진 오일만 잘 넣으면은, 예, 잘 나갑니다. 비누거품으로 완전히 뒤집어 씌운 다음에, 예, 세차를 하는 것 같아요. 어, 안장까지, 어, 바퀴, 할 것 없이 모든 것을 거품으로 다 뒤엎었네요. 어, 구석구석 깔끔하게 잘 닦습니다. 얼마냐고요? 사만 동. 자, 저기는 세차한 오토바이들이 줄 서 있는, 참 깨끗해요. 예.
어, 멀리서 봐서 굉장히 깨끗해졌어요. 아유, 이 년 반 동안 참 고생했는데 오늘 목욕 좀 시키네요. 잘 가서 고장 없이 잘 운행되기를 또 빌어봅니다. 어, 너무 멋쟁이 됐어요, 오토바이가. 차비는 사만 동입니다. 사만 동. 아, 광택을 내면 육만 동일 거예요. 아파트 주차장에서 어, 들어가기 전에 오른쪽 보면 세차장이 있어요. 늘상 보고만 다니다가 오늘 어, 시집가는 제 오토바이 냐짱으로 갑니다. 예. 다낭에서 출발해가지고 달랏까지 와서 냐짱으로 에, 좋은 주인 만났으니까 가서 또 고장 없이 잘 타기를 기원합니다. 아,